안녕하세요. 이제는 가을이 점점 깊어지는 양력 십일월입니다. 행복한 가을이 시작되기를 바라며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말띠 양력 십일월 운세 천구백구십 년, 칠십팔 년, 육십육 년, 오십사 년, 사십이 년생 분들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천구백구십 년 경오생의 이십일 년 양력 십일월 운세입니다. 직업 진로운은 새로운 것을 하는 것보다는 재충전하는 시간이며 학업운과 일복이 좋아 직업적 스펙이 되는 면허 자격증 시험에 합격운이 들어옵니다. 취업이나 이직에 도전 중이라면 가능한 주위 분들에게 본인의 현재 구직상황을 많이 알리면 도와줄 분이 나타나니 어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 이성운은 기존의 인연에서 벗어나 새로운 이와의 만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연인과의 이별, 갈등 같은 풍파가 생기는 때이니 지혜를 발휘하여 현명하게 대처함이 필요하겠네요. 재물운은 부업으로 인해 평소와는 다른 곳에서 수입이 들어오니 금전적으로 여유가 날 것 같습니다. 어떤 새로운 일이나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라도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재테크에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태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작은 손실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차분하게 대처하도록 하세요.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 핑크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일과 팔입니다. 이번에는 천구백칠십팔 년 무오생의 이십일 년 양력 십일월 운세입니다. 직업 사부는 새로운 일이나 시험 등 그동안 해보고 싶었지만 주저하던 일이 있다면 기회가 왔으니 용기를 내어 도전해보세요. 차용증이나 계약문서, 경매문서 등 사인을 하게 될 일이 있다면 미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은 창의성이 최고조로 달하는 시기이니 머릿속에 독창적인 재테크 아이디어들이 샘솟을 수 있겠습니다. 스스로 힘으로 그것을 잘 발전시켜 재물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연애운은 과거에 썸을 탔거나 연애를 했던 사람을 다시 만난다 해서 무언가 일이 생기지는 않고 남아있던 감정과 미련을 정리하는 계기가 되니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는 희망적인 시기이며 부부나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새로운 출발이 될 수 있는 희망적인 모습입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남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 핑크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칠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육 년 병오생의 이십일 년 양력 십일월 운세입니다.
직업 사업은 본인만의 판단으로 결정하여 시작되면 과욕이 되니 장사나 영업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쉬어가는 시기이며 겨울부터는 손님이 많아지게 되는 등 매출 확장의 운기가 들어오며 직업을 구하는 분은 주위에 알리면 도와줄 분이 나타나 성공하게 됩니다. 금전운은 행운이 다가오니 원하는 일이 있다면 계속 그 일에 집중하면 우연한 기회를 지나치지 않고 잡게 됩니다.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으니 억지로 추진하려 하지 말고 각각 분리해서 추진한다면 두 마리 고기를 한꺼번에 잡는 이치입니다. 애정운은 연애운이나 부부금실이 갈등이 있었다면 좋아지는 때이지만 너무 부지런하다 보면 과함이 발생하여 부부 혹은 연인관계에 있어서도 집착을 할 수 있으니 편한 마음으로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은 성실한 태도로 인해 인정을 받지만 체력적으로 힘이 들 수 있으니 몸 관리에 신경을 써야겠군요. 힐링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하면 좋겠습니다. 스트레스가 확 풀리게 될, 될 거예요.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퍼플색, 아이보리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일과 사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생의 이십일 년 양력 십일월 운세입니다. 금전운은 재테크 투자 등의 유혹이 있으나 빛 좋은 개살구일 수 있고 남 좋은 일 시켜주는 격입니다. 실속이 없을 가능성이 크니 꼼꼼하게 체크해야 하며 변환점을 맞는 시기니 잘 넘긴다면 찬바람이 불 때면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직업사업은 그동안 고생해왔다면 이제는 안정적인 궤도로 진입하고 있으며 서서히 결과가 나올 때가 왔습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좋은 시기이니 지금은 발을 양쪽에 살짝 담그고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마음은 쉬고 싶지만 환경이 따라주지 않는 때로 컨디션도 안 좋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집안에 만든 정원에서 나무나 채소를 가꾸면 좋은 기운이 들어와 작든 크든 당신이 뿌듯해할 만한 일이 생겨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핑크색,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오와 팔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사십이 년 임오생의 이십일 년 양력 십일월 운세입니다.
금전운은 욕심을 부리는 것보단 본인 손에 있는 재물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계획에 없는 우발적인 금전적 지출은 되도록 신중하셔야겠군요. 건강운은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듯이 한 고비 넘기면 또 한 고비가 기다리고 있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라 갑작스런 병환을 주의하고 안전사고도 유의해야겠군요. 장거리 여행은 미루고 다소 불편하더라도 내 집이 제일입니다. 맞지 않는 일이나 생각 등을 억지로 붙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 과감히 놓아버려야 할 때가 왔습니다. 대인관계는 불가피하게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시간을 꼭 보내야 한다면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상대가 상처를 입지 않도록 배려를 해주세요. 되도록이면 집 밖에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세요. 가족들과 접촉을 최대한 줄이고 여건이 된다면 도서관에 가거나 쇼핑을 하고 산책을 하면서 시간을 보낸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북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 민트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사와 구입니다. 지금까지 말띠 양력 십일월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인 이 가을에 더욱 행복하시고 소원 성취를 빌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